하나님 말씀은 욥기 29장입니다. 욥기 29장 전체를, 한 장 전체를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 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내가 원기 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 때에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그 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그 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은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잇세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욥이 그 마음의 소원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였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한대요. 그런 때가 어떤 때였습니까? 그것을 이제 욥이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에게 부가 있었습니다. 젖으로 목욕할 만큼 풍성한 가축이 있었고, 그 다음에 기름이 바위 틈에서 시내가 될 만큼, 그건 뭐예요? 그만큼 농산물이 또 올리브 기름이 많이 짜서 얼마나 풍성했는지 몰라요. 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귀인들이, 많은 지도자들이 자기 앞에서 함부로 입을 어렵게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입을 대지 않았대요. 노인들도 자기가 오면 일어섰대요. 그만큼 그에게 있는 권세와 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많은 어려운 자들이 자기를 통해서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그들의 눈처럼 도와주었고요. 저는 자의 발처럼 도와줬어요. 가난한 자의 아비가 될 정도로 그들을 다 도와주었어요. 그럼 그에게 지금 뭐가 있었습니다? 부가 있었고요. 권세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의 존귀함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인생으로서 받아야 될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것 아닙니까? 그는 또 거기에 또 무엇이 있었냐면, 젊은이들에게 말을 하면요, 그의 말을 거스리지 아니하고 다 받아들였대요. 대부분 젊은이들이 노인의 말에 귀를, 나이 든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까? 요즘에 한국에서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라떼는 말이야. 다 지나간 말을 귀담아 듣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 왕년에 옛날에 있던 구식이고 옛날에 구식 사고방식이고 다 그런 거기 때문에 안 들어요. 그런데 욥이 말을 하면 다 그렇게 들었대요. 예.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스며들었다. 옛날엔 그랬대요. 자기에게 그런 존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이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이 입을 벌렸대요. 얼마나 그 젊은이들이 자기를 그렇게 존귀하게 여겼대요. 부와 귀와 능력이 있었고요. 그 나이 들면서도 젊은이들을 통해서도 끝까지 존귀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어때요?
그에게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부도, 능력도, 모든 사람도 다 자기를 떠났고 자기 말에 귀를 기울이기는커녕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오히려 책망하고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고 그는 억울함 속에서 답답함 속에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는 소원이에요. 옛날처럼 그런 영광의 날이 내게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런 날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나중에 보면 왔어요. 자녀들도 두 배, 부도 갑절의 축복을 받고요. 그에 받은 존귀와 영광도 다 그렇게 하면서 그 날수를 장수하면서 그 인생을 마쳤던 것이 욥기 마지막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욥이 있었던 일들이 있었고 다시 회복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욥기서는요, 있었던 일과 다시 회복하는 일에 그 중간되어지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병 주고 약 주시려고 일을 이루신 것이 아니에요. 있었던 옛날의 부와 존귀와 능력과 모든 권세가 영화가 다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잠시 거두셨어요. 그때는 욥이 너무 고통스러웠고 너무 희망이 없어 보였고 억울했고 모든 슬픔이 다 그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했어요. 다시 회복하고 갑절이나 회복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 중간에 있었던 일들 속에서 다시 회복되지 않은 것이 있어요. 뭐가 회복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다 지금 이렇게 원하는 것을요, 결국은 다 주시거든요. 아, 옛날에 그랬던 것을 다 주세요. 그런데 그 회복 가운데 다시 돌아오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 뭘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그 다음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자기의 젊음이 돌아오지 않아요. 그는 육신의 나이 들었어요. 옛날과 같지 않아요. 내가 지금 여기서는 뭐예요? 내가 쥘 수 있었던 것을 빼앗겼다고 놓쳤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아쉽고 안타깝고 억울하고 막 해요. 그런데요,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내가 빼앗긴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잡을 수 없는 인생의 건강은요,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에요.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자녀예요.
그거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두 가지가 자기 육신의 인생에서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에 구해는 심판에 있는 그 인생의 시간표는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이 모든 것을 다시 다 얻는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전에는 내가 쥘 수 있는데 못 가진 것에 아쉬움 때문에 막 했는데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쉬움 때문에 내가 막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내가 이제 더 이상 잡을 수 없는 것이에요. 뺏기거나 잡을 수 없거나 좀 감정적으로는 내가 좀 달리 보일지 모르지만 어떻게 현실은요, 결국은 다 떠나가는 것이고 지나고 나면 다 사라지는 것이라는 것에 대한 그 사실은, 그것을 대하는 나의 입장은 좀 차이가 있어 보이지만 그 모든 것이 이렇든 저렇든 사라진다라는 것의 입장에서 보는 달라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더 갑절에 또 다른 자녀를 복으로 주셨지만 지나갔던 내가 사랑했던 자녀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그러한 것을 경험한 자기의 늙음과 이젠 더 이상 옛날같이 막 그 열정을 가지고 아니면 그의 가지고 있는 젊음의 그 혈기를 가지고 역동적으로 막 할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없게 됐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물질과 귀와 존귀와 영광을 주셨어요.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혹시 실수로라도 그가 부지불식간에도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이 있을까 봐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이름을 불면서 그 자녀들을 위해서 따로따로 다 제사를 드릴 만큼 사랑했고 보호해 주기를 원했고 그러한 자녀들이 다 죽었어요. 하루아침에. 부모 마음에 아픔을 대서 죽었어요. 그러한 것을 겪은 욥에게 있어서는요, 다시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했었어도요, 그 은혜를 또 하나님이 주었던 부와 존귀와 영광을 다시 그 손에 쥐었을 때는요, 그 전에 주셨던 것과 근본적으로 다름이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욥에게 선물하시려고 욥에게 상실의 아픔과 절망의 고통들을 다 느끼게 하셨던 거예요. 다시 주신 것이 갑절의 복은 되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갑절의 축복 속에서 옛날보다 더 멋지게 인생을 살지는 않았을 거예요. 옛날처럼 그러한 방식의 인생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방식을 삽니다. 마지막 장을 보니까 욥이 그의 4대를 봅니다.
아들과 손자와 손자를 봐요. 4대를 해요. 하나님께서 그를 140년을 더 살게 하셨대요. 물론 욥의 시대는 그렇게 오래 살았던 시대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오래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습니다. 오래 살게 하셨다는 것은 젊음이 80세도 뭐 젊은 청년처럼 100세도 청년처럼 그랬다가 아닙니다. 젊음의 때, 청년의 때는 그 시기입니다. 오래 살게 하신 것은요, 나이 든 세로 해서 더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100년을, 지금 100세 인생이잖아요. 100세 인생을 산다고 해서 청년의 기간이 길어지지 않습니다. 인생이 역동적으로 일했던 시간이 더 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시간이 길어져요? 남은 날수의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그것을 옛날처럼 다 할 수 있는 것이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일들을 욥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인생에 하나님이 주셨던 것을 달리 볼 수 있는 은혜를, 그 다음에 달리 사용할 수 있는 일들을, 그 다음에 영혼을 사모할 수 있는 은혜들을 하나님이 욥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지금 앞서 오늘 본문은 29장은 지난날의 영화와 존귀와 영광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내일 봐야 될 30장의 1절만 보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 말은 뭘까요? 내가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나는 늙었다라는 거예요. 물질, 세상에 뭐 물질은 다시 얻을 수도 있는 것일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해요? 그것을 누려야 되는 나는, 옛날에 젊은 자들은 어땠어요? 나에게 말을 스며들어서 듣고 비를 가뭄에 비를 기다리듯이 와서 기다려주고 했었는데 젊은 자들이 나를 비우는데요. 그 젊은 자들은 그 아버지는요, 자기 발바닥 밑에만도 못했던 그 아버지의 자식들인데도 그들이 나를요 비웃고 있대요. 왜 비웃을까요? 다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뭐가 없어요? 젊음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기 때문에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다 가진 것보다 뭐요? 모든 기회와 가능성이 젊음이 없어요. 그것을 욥이 알게 됩니다. 이제 그게 내일인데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상실의 아픔이 있죠. 지금 내가 좀 그래도 젊다고 생각되어지고 나는 늙었는데 여전히 내 정신적인 나이는 여전히 청바지 입고 옛날에 젊은 사람과 같아요. 그러나 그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착각이고요. 여전히 내 주위에 있는 젊은 자들이 나를 볼 때는요, 그냥 나이 든 사람이에요. 우리의 신체의 나이가 옛날보다는 좀 더 오래 살고 좀 더 건강할지 모르지만 우리 인생의 시기의 나이는요, 지나가는 거예요. 그 지나가는 자에게 있어서 구할 것은 옛날의 영광이 다시 되기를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를 주신 은혜 속에서 주셔야 하는 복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것에 맞게 내려놓아야 될 것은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고, 지금 하나님이 이 시간표에 주셔야 될 것을 복으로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요? 결국은 다시 얻는다 할지라도 옛날엔 누가 뺏어간 것 때문에 내가 억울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실이었지만 빼앗아가지 않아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붙잡을 수 없는 현실 앞에 내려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는 반드시 옵니다. 욥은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줘요. 이 앞까지는요, 이게 욥의 마지막 대답이거든요. 이 앞까지의 모든 부분들은 뭐예요? 재앙 때문에 다 뺏긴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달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것을 구하면서 가만히 돌아보니까요, 어떻게 해요? 뺏긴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내가 놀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의 나이가 들었다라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옛날과 같은 영광을 주면 어떻습니까? 이런 것과 같지 않아요? 마치 옛날에 우리 젊은이들이 야, 멋진 차, 멋진 스포츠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막 그걸 좀 마음껏 여행도 다니고 막 붕붕 타면서 야타 하고 싶고 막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를 장만했어요. 근데 그것을 다시 타고 싶어요, 지금. 그때 그런 멋진 것을 내게 주면 얼마나 좋을까? 다시 주면 뭐예요? 이제 눈도 안 보이고 그거를 스피드를 즐길 만큼의 힘도 없고 그럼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그거는요. 그럼 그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욥기를 통해서 잘하면 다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 회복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다 할지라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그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명확하게 보게 하세요. 그래서 육신적인 모든 것들은 사람 볼 때는 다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우리가 상실한 모든 것들을 자꾸 얻으려고 다시 회복하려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서 남은 그 인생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케 하시면서 살게 하신 그 인생이 철들기 전에 인생보다 앞으로 더 남은 날이 많아 보이는데 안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에 한 30대, 20대 말 30대까지는요 뭘 배워야 돼요. 철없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이젠 좀 살려고 하면 30대, 40대부터 사는 인생이 40대부터 50대, 60대, 길어야 60대예요. 한 30년을 그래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동적으로 사는 시대예요. 그러면 그 30년이 지난 60대부터는 은퇴예요. 은퇴하면 바로 가면 좋겠는데 그 다음부터 지금은 100세 시대라 그래요. 40년을 더 살아요. 그러면 어떻게 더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요? 다시 그런 역동적인 것을 살 수 있나요? 아니에요. 성숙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살게 하셔야 될 것은요, 그 잃어버린 것, 그 영광을 다시 찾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남은 인생을요, 그 마음의 아쉬움과 안 되는 것을 가지고 헉헉거리면서 다시 회복하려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은 날을 살게 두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하라고요? 성숙 속에서 신앙의 다른 것을 보게 하신, 지나고 나면서 지내었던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아쉬움과 이런 모든 것들을 경험했으니 이젠 그 모습 속에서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속에서 준비되어지면서 들려줘야 될 것과 그 다음에 내가 안 뺏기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내려놓는 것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주셨던 그 은혜들을 어떻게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청지기적인 삶을 감당할까 누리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의 마지막을 살면서 마지막에 그의 3대를 요셉도 보았다고 해요. 그의 슬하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요셉도 똑같은 인생을 겪었죠. 어려서 부모님의 아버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존귀하게 자라다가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노예도 모자라가지고 어떻게 해요? 거기서 억울한 죄인이 되기도 해요. 바닥 속에서 아무도 희망 없는 속에서 하나님이 또 최고의 높은 자리까지 또 수직 상승도 하게 하셔서 모든 부와 귀와 영광을 누리기도 해 주셨어요. 요셉은 인생의 밑바닥부터 위를 다 경험했기 때문에 그에게 있어서 가장 존귀한 건지 뭔지 알아요. 부모님을 오게 하셨지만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다가 아닌 것을 알아요. 그래서 자기 슬하에서 자녀들을 가리킵니다. 3대를 가리켰다라는 것을 창세기에서는 일부러 가리키고 있어요. 무엇했다라는 것이에요. 헛되고 헛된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형제들에게서도 남은 유언을 할 때 뭐예요? 이 땅에 영화롭고 세상에선 가장 그 당시에는 최고의 나라라고 생각하는 그 애굽에 우리의 소망이 있지 아니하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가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요 우리의 소망이 거기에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그는 죽음을 맞이하죠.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의 그 사회의 마지막에 보니까 그의 4대를 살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요셉과 다르지 아니한 인생에 정말 소중한 것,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분명히 그의 후대와 그의 마지막을 그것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분명히 살았던 인생이라 생각을 합니다. 달라요. 욥기는 정리하겠습니다. 욥기는 우리에게 잃었던 것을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은혜를 회복해서 잃었던 모든 것을 다시 찾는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영광이 들의 풀과 같고 꽃과 같은 것, 사라질 것에 마음 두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로 누릴 때가 있지만 어떻게 해요? 그것이 내가 붙잡아도 빼앗길 때까지 가지고 있지 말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표 속에서 내려놓아야 될 부분들은 내려놓음으로 또 다른 하나님의 오늘에 주신 나의 시간표에 맞는 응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그 욥의 29장에 나와 있는 욥의 하나님 앞에서의 소원은, 그래요. 그가 29장의 그 소원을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장에 이제 30장에 보면 그러나 나는 그 소원을, 마음에 이런 소원이 있었지만 젊은 자들이, 같지도 않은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 나의 모습은 바뀌지 않는구나. 저와 여러분의 상실의 아픔이 그런 아픔이 있잖아요. 정말 사랑하는 자녀를 먼저 묻은 그 상실의 아픔도 있을 수 있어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지나간 어떤 모든 것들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젊음 속에 있었던 나의 그 자존심과 부와 역동적인 나의 열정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손에 맡겨요. 아, 하나님이 그런 아픔을 통해서 가지고 가시면서까지도 내게 주시고자 하셨던 더 큰 축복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더 큰 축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열어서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하나님 앞에 받고 그것을 소중하게 다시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욥기를 통해서 주실 은혜를 우리가 말씀의 인도를 받으며 또 갱신의 축복을, 또 삶의 시간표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